쓰레기통이 안 보이네.
빨리 왔다 그래. 한 네다섯 시 들어갈 줄 알았어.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근데 여기 앞에 카페도 엄청 유명한데.
이게 식당 겸 카페고?
음.
야, 차가 벌써 다 들어갔나?
아빠 저기 체험 삶의 현장.
그래.
맞네.
응. 유니콘이가? 맞네.
치즈케이크가 있어, 대명아. 근데 안 먹어본 적 케이크 먹어보고. 와, 치킨 한 채네.
음.
와, 좋네.
집에 한 채가 안 되네.
뭐 자쿠지.
아, 음.
이렇게 보면 혼자 할 수 있는.
새로운 것도 필요 없겠구만.
응, 응. 하늘 천장.
음.
밤에 딱 하면.
음. 음. 좋지. 완전 온천이네. 비싸긴 이래. 모르시는 사람이 많더라고.
아 근데 날씨 되게 덥다 오늘.
음, 완전히.
그러니까요.
키우고 이러면 분위기 좋겠다.
응. 진짜 잘 꾸며놨다.
내 이거 진짜 보니까 생각이 난다.
김치 냉장고에 있어. 그래,
아, 좀 김치 얘기하기 좀. 오, 장비. 어? 계곡이 바로 이렇게 있네.
동다리 같은 거 사나?
물 차워.
않거든.
야, 기름이 많아요.
그, 그 후라이팬에 구워 먹을 걸 그랬나?
그래가지고
아니요, 저 불, 제가, 제가 할게요, 아버님.
아니 왜냐면 이거는
이거는.
응, 아빠?
이런 불이 있어야 돼. 이
근데 아빠가 저를 잘한지 상수야.
아, 근데 아버님 너무 고생하시잖아요, 그 앞에서.
아니야.
이런 데 와서 저런 거라도 해줘.
아, 아빠?
그게 어두운지 모르지.
응, 상수 보라고 니.
아시죠? 요 고기 여기다 놓으시면은 제가 소시지를 거기다 올리고, 아, 제가 할게요, 아버님. 이제는 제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 네가 편하다면 네가 알아서 해라.
체다솜 일로 와, 이제.
응?
내포 조수해야지, 이제.
자, 우리 다 같이 엄마 엄마를 위해서 한 잔.
응.
이거는 그거 들고. 자, 여보 생일 축하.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엄마 생일 축하.
고마워.
앉아.
아니, 거기 가운데. 야, 그거 갖고 와, 빨리.
응.
어, 망고다.
아, 맛있겠다.
아, 좀 기울었다 이게.
어, 저거 이게 기울었네.
아, 괜찮네.
만들었어? 주문했어? 이런 것도 다 만드네.
다섯 명 만들었어요.
음. 아닌데 산 건데.
오씨, 끄떡 잘못하면 잘못, 잘못 들어갔는데? 이거 할까?
어, 그걸로 하시죠.
응.
시작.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살았 너네가 아빠하고.
삼십오 년.
많이도 살았네.
뭐야 이거?
뭐 축하해주기 싫나?
아버님, 아버님 이제 담배 못 피시게
<laughs>
힘들어갖고.
골치 아픈데 이거?
못해요.
이를 무슨 노래 부르는데.
그냥
<laughs> 축하합니다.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결혼기념.
축하합니다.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응, 뭔데? 아이고, 삼촌 고마워.
아니 근데 다솜이랑 같이 한 거예요, 어머니.
고마워. 고마워. 어머, 이 너무 너무 좋은 거네.
가볍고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솜이.
어.
나는 그냥 현금으로 줄게 이거.
<laughs>
네 사고 싶으면, 네가 사고 싶으면 간단하게 사라.
아빠가 최고다.
마이, 마이, 마이는 못 얻다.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laughs> 감사합니다.
뭔데?
가방이 있잖아.
아, 파라다네?
음.
프라단가 파라단가?
엄청 가볍네. 내가 좋아하는 거네.
네, 어머니 그냥 평, 평소 때도 그냥 하고 다닐 수 있게
음, 저는 같지도 안 하네. 음. 아이고, 이쁘다.
이, 이거 뭐 아까워서 들고 다니겠네.
아유, 이 아까도 들고 다니겠네. 아유, 새첩다. 너무 이쁘다.
막 들고 다니시라고.
아유, 이 너무 이쁘다.
아, 진짜 이쁘네.
음, 음, 딱 마음에 드는 거네.
편하게 들고 다녀.
이야,
음, 너무 이쁘다.
앞에 한번 보여줘.
와, 진짜 귀엽네.
음,
응,
네,
음, 너무 귀엽다.
음, 그렇게 들고 다녀도 되겠다.
가볍죠.
음, 어, 들은 같지도 않았다.
그래 다녀도 되고, 그, 그냥 이래, 이래, 그냥 이래 들고 다녀도,
이런 걸 원했는데.
음,
응, 아, 폼 나네.
음, 딱 엄마가 딱, 엄마 딱 좋아하는 거네.
음,
이거 어디서 이런 구했노?
프라다, 아, 프라다인가 파라다인가 모르겠다만.
어? 음. 고마워. 우리 딸 사우 최고다.
음.
응? 망고 실컷 먹는데. 음.
그리고 한 개는 아들, 한 개는 아들 주고.
상수야. 상수야, 어서 와봐. 망고 맛있다. 안 되네.
어제 장어 먹는.
식으니까 억수로 맛있다.
아, 안 된다, 잘.
하나는 실패했어 벌써?
어?
아.
아, 생각보다 잘 안 된다.
음.
근데 지금 아직 안 열었던데?
아, 열한 시 반에 연댔나?
어.
카페 열한 시 반에 연대.
아직 열한 시 반 안 됐어?
어, 가자.
라떼. 모카 라떼. 어, 왔어?
이게 뭐?
드라이브 하, 드라이브 하고 왔구나. 날도 춥고 하겠어. 여기 벚꽃, 벚꽃이 그래 늦게 걸고 하네, 그래도.
이 집도 계속 여기 보다.
사람 많다.
사람 많는데, 장수야.
뭔가.
차 온다, 차 온다.
맛있겠다.
자, 동동, 동동주 딱 하나 해갖고.
막걸리 마셔야 되는데.
그래, 막걸리로 먹어.
다 했냐? 아니요, 포장도 되네.
이 포장해가면 집에 가면 맛없다.
강원도는 또 감자 아니다. 오, 맛있다.
야, 두께가 그 동네 거는 다 틀리네.
어, 맛있다.
음,
우리나라 감자도 있는 거.
음. 양이 많네.
서서
열심히
우회전.
여기에